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티웨이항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. 최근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진 만큼 이 종목 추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지에 대한 어, 목표가뿐만 아니라 기존에 여러분들 이 종목을 그, 이 잘못된 이런 매수 타점에서 잘못 잡아서 가지고 계셨던 분들 언제 추가 매수해서 효율적으로 수익까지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대응 방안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티웨이항공 어떤 종목인지 간단히 알아보고요. 그 다음에 어떠한 이유로 최근에 이런 강한 상승세가 이어졌는지에 대해서 차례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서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는 이 황금 바닥 화살표 보시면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. 자, 황금 바닥 화살표 보시면 포착되고 나서 이런 강력한 상승 흐름 보시면 천오백 원대에서 한 이천 원대 좀 보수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이천 원대 정도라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아, 천칠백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천팔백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천팔백 원대 잡아서 자, 삼천사백 원대 약 두 배 가까이 올랐죠. 이때도 분할 매수했으면 수익권대 나왔고요. 이때 분할 매수했으면 평균 매입 단가 이 정도 됐을 텐데 바로 사이 수익권대 나왔고, 이때 매수해도 수익권대, 길게 봤을 때에도 수익권대 나왔던 이 황금 바닥 화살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어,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를 통해서 화살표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이 티웨이항공 어떠한 기업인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. 기업 분석으로 보시면, 자, 국내 최초 초 저비용 항공사 충청항로를 모태로 해서, 어, 탄성항공을 거쳐서 티웨이항공으로 출범을 했던, 어, 기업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기업이 항공기업인데 왜 이렇게 최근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이 종목을 보시면 최근에 왜 올라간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이유 때문이죠. 어, 티웨이항공이, 어, 이제는 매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대명소노, 대명소노 그룹에서, 어, 에어프레미아와 합병까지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이 부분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, 에, 대명소노, 소노, 어, 그룹이 경영 참여를 공식화했고, 그로 인해서, 어, 에이, 에어프리, 에어프레미아와 합병까지 준비 중인데, 여기에서 어, 항공과 호텔을 연계해서 시너지까지 낼 계획이라고 합니다. 따라서 이 티웨이항공의 매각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. 어, 앞으로의 상승 흐름과의 차별점을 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따라서 이 앞선 고점까지도 충분히 돌파 가능한 흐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면 과거에 이, 이 가격대에서 공략하셨던 분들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냐?
자, 추가 매수는 이 가격대 오시면 공략하시면 됩니다. 이 가격대까지 내려왔을 때에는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고요. 이 이후에는 가격을 안 줄 가능성이 높아요. 이, 이 부분, 이 전 고점 부근 돌파하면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돌파 가능하면서 어, 상승하는 흐름, 보수적인 관점을 잡아도 이 그룹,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신규로 공략하실 분들은 이 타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이 가격 구간에서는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고, 돌파하면서 넘어갔을 때는 이 구간까지 명확한 가격대 잡아드리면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어, 올 수 있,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부터 좀 더 지켜보셔야겠죠. 자, 그러면 제가 앞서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종목들, 나는 이렇게 타점 잡는 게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이 황금 바닥 화살표만 보고 매매하셔도 이런 대세 상승의 흐름들 두 배가 넘게 올라갔었죠. 자, 이때에도 어, 매수해서 바로 수익권대 승률, 이 종목의 분할 매수했으면 승률이 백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황금 바닥 화살표 상단에 보이는 이 번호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, 다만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공해 드리니까 참고해 주셔서 혜택 받아 가시고요. 난 이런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 제가 대응 방안 잡아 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를 통해서 종목명 매수 단가만 남겨주시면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